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코인 시장에 돈이 되는 모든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여러분들의 코인 파트너 크립토피아입니다. 브리핑 시작 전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코인에 대해 다양한 투자자들과 함께 편하게 정보를 교류할 수 있는 무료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으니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유익한 정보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은 리플 엑스알피에 대한 시세 분석 및 최신 이슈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홀더분들과 투자자분들은 필히 체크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시기 바라며 먼저 리플 엑스알피의 시세 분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암호화폐 관련 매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지난 며칠 동안 이동평균 사이에서 거래한 후 엑스알피가 오월 이십사일 이십일 이엠에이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또한 약세가 이십일 이엠에이 아래에서 가격을 유지하면 여러 단기 강세가 포지션을 벌일 수 있고, 그렇게 되면 가격이 오백삼십 원의 중요한 지지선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매자는 이 수준을 공격적으로 방어할 가능성이 높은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엑스알피, 유에스디티 쌍이 사백칠십칠 원으로 급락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 부정적인 견해는 가격이 현재 수준에서 상승하고 오십일 에스엠에이 육백이십이 원을 넘어선다면 단기적으로 무효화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칠백십오 원까지 상승할 수 있고 이후 칠백육십팔 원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같은 분석과 더불어 엑스알피가 네 시간 차트에서 골든 크로스를 달성하기도 했는데, 골든 크로스는 일반적으로 시장에서의 잠재적 강세 전환을 가리키는 것으로 가격 랠리 임박을 시사합니다. 하지만 골든 크로스에 대한 보다 정확한 이해를 위해서는 종합적 맥락과 다른 시장 요소들이 함께 고려되어야 하는데, 엑스알피 일간 차트에서는 네 시간 차트와 유사한 강세 성향이 목격되지 않고 있으며 엑스알피가 횡보 움직임을 보이는 것처럼 비춰지고 있고, 이는 시장이 강세 성향보다는 안정세 내지 불확실성을 나타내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엑스알피 네 시간 차트의 골든 크로스가 단기 강세 신호를 보낼 수는 있지만 전체적인 그림은 투자자들이 기대하는 것만큼 낙관적이지 않을 수 있으므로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리플이 유럽 암호화폐 거래소 비트스탬프의 일부 지분을 인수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 자세히 보자면 디지털 자산관리 매체 갤럭시 디지털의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보고서에 따르면 리플은 이전에 암호화 벤처캐피탈 회사인 판테라 캐피탈이 보유했던 세계에서 가장 오래되고 가장 확립된 암호화폐 거래소 중 하나인 비트스탬프의 지분을 인수했습니다. 여기서 리플의 인수 비용이 정확히 얼마인지는 확실하게 나오지 않았는데, 이 지분 인수 소식이 더욱 주목받는 것은 비트스탬프 거래소는 현재 시장에서 바이낸스 다음으로 엑스알피 거래 시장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 비트스탬프의 총 거래량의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엑스알피 유로쌍이 가장 인기가 있기 때문이죠.
아직 여기에 대해 리플 측도 비트스탬프 측도 공식 성명을 발표하지 않았기 때문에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추측에 불과하지만 일부에서는 인수가 유동성 허브 또는 ODL 서비스에 대한 리플의 목표와 연결될 수 있다고 추측하고 있는데 그게 어떤 방향으로든 호재로 다가올 것이기 때문에 향후 어떤 그림을 그려갈지 기대되는 기분 좋은 소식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엑스알피 원장이 기념비적인 이정표를 기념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 자세히 보자면 엑스알피 레저의 블록체인 탐색기인 엑스알피 스캔에 따르면 엑스알피 레저는 약 십 년 반 만에 팔천만 개의 네트워크 거래를 처리했습니다. 이 같은 이정표는 리플 네트워크에서 transaction을 처리하는 기술로서 엑스알피 레저의 속도, 안정성 및 채택 증가를 나타내죠. 여기서 엑스알피 원장은 실시간 국경 간 지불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 이천십이 년 십이월에 출시되었는데 빠르고 저렴한 국제거래를 촉진하는 오픈소스 분산형 블록체인 기술입니다. 엑스알피 원장을 사용하면 누구나 단 몇 초 만에 다른 사람에게 통화를 보낼 수 있으므로 국경 간 거래에 이상적인 솔루션인데 이천십구 년 구월 네트워크는 오천만 원장에 도달했으며 천만 원장을 추가하는데 일 년이 조금 넘게 걸렸습니다. 이 속도는 엑스알피 레저의 수용 및 사용 증가와 함께 리플 네트워크의 대란 transaction 처리 용량 증가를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엑스알피 원장이 활발하게 사용되고 있는 기분 좋은 소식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리플의 시세 분석 및 최신 이슈 살펴봤습니다. 먼저 현재 차트를 기반한 시세 분석으로는 단기적으로 골든 크로스를 달성하며 상승이 기대되기도 하지만 시장의 여러 요소와 맞물려 쉽사리 올려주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는 분석으로 시장의 움직임과 같이 잘 살펴보셔야 할 것으로 보이고, 그 밖에 비트스탬프 지분 인수 소식과 엑스알피 원장의 이정표에 대한 소식은 좋은 호재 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홀더분들과 투자자분들은 금일 소식 참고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시기 바라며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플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